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국운 삼 탄 준비했어요.
음. 국운을 또 해?
저희가 가져온 이유가 우리나라가 지금 많이 시끄럽고 많이 힘드니까 어, 우리나라 점을 한번 다시 봐보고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네. 음.
선생님께서 좀 느끼시기에는 우리나라의 운이 좀 어떻게 될지 한번 느껴봐 주세요.
음. 음. 자, 정말 정말 어려운 시기들을 너무나 많이 버, 보냈어요. 피비린내가 진동을 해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것이 스탑이 됐었죠. 시간과 사업들 하는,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돈이 안 되니까 그만둬야 될 그런 상황들. 지금 우리나라 국운 나라 망신에 어쩌면 우리나라가 이제는 숫자로 얘기를 했을 때 코로나십구 때부터 시작해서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 흑토끼띠예요. 내년, 내후년 계속 국운은 점점점 안 좋아집니다. 왜? 직결돼 있는 거거든요. 누구하고? 누구라고 생각하게 했어요? 대통령이 대통령이 돼서 의무를 다 못하고 국민들을 국민들을 보질 않고 민생에는 아예 관심도 없고 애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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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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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에 쪄들어가는 그런 나라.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되느냐? 물바다 불바다 살인들은 점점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거는 우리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 세계가 다 알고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작년에도 안 좋았고 올해도 안 좋았고 내년에도 안 좋았고 내후년에도 안 좋아요. 이거를 재생시키고 올바른 길로 가려면은 굉장히 긴 세월이 흐릅니다. 뭐 해보겠다, 뭐 해보겠다. 길흉화복을 얘기를 해줘도 선택은 본인들의 몫이에요.
어쩌다가 제가 정치 쪽, 국운 쪽, 이것도 제 맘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돼요. 욕 안 먹고 편한 거 하면 돼요. 근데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잖아요. 왜? 무당은 영으로 뛰고 신점으로 뛰고 예언을 할 수 있으니까. 개중에 일반인들도 직감, 영감, 영매체질 이런 분들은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아, 저 사람 뽑으면 안 되는데, 아, 저 사람이 됐어야 되는데 다 알고 있지만 그것뿐이에요. 그리고 선무당이 무당 잡는다 그러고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그러죠? 그렇게 구업으로 이 말 저 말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북한 엄청 가깝죠? 포위망에 걸려 있어요, 지금. 포위망에. 그리고 올해는 물, 불, 살인사건, 성폭행, 아동학대, 가정폭력, 다시 돌아오는 묻지마 폭행, 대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나는 아니겠지. 나는 아니겠지. 우리 가정만은 아니겠지. 설마가 사람 잡는 거 아시죠? 자, 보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몰랐잖아요. 다 잘 살고 다 행복하게 살 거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뭉쳐야 사는데 지금은 다 흩어져 있어요. 개인주의로. 이기적인 거죠. 나만 잘 살면 돼. 나만 고통 안 받으면 돼. 어, 나만 여기에 나쁜 거에, 나쁜 것에 끼어들지 않으면 돼. 근데요, 그거 나라를 위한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나라 사람 아니죠. 그죠? 우리가 해외에 정말 어려운 나라 사람들 돌봐주는 그런 의사들, 간호사들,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재앙에다가 국운이 안 좋은 거는 다 뿔뿔이 흩어졌기 때문에 서로서로 싸워요. 다툼이 많아요. 불화가 많고 시비수가 많고 구설수가 많고 관재수가 많고 어마어마할 겁니다. 자, 피바람이 불고 물이 흘러넘치고 지하에는 물이 다 차고 산불에다가 활활 타고 있는 게 다 보여요 지금. 그리고 내 성질에 못 이겨서 그냥 잘 안 된다고, 내 인생이 왜 이러나, 세상이 왜 이러나 이러고 방화하고 불지르고. 소방대원들 고생 많으실 거예요. 경찰분들, 형사분들. 우리나라가 국운이라는 건요, 똘똘 뭉쳐야지만 그 나라가 사는 거예요. 지금은 다 흩어져 있어, 뿔뿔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동서남북으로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뭉치질 못해. 뭉칠 마음도 없어. 그죠? 코로나는 아직도 진행 중이고, 없는 사람은 아직까지도 없고, 빚더미에 앉은 사람은 죽었다 깨나도 그 빚 다 못 갚고, 그리고 무당이 이런 유튜브를 찍어서 국민들에게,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는 거는 무당의 숙명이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조회수? 어그? 구독자 수? 많으면 좋겠죠. 하지만 저는 다른 분류의 무당이에요. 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성들이 잘, 살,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행복하게. 흩어지지 말고. 근데 평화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평화주의라 그랬죠? 우리나라 지금 선진국인가요? 선진국 아닙니다. 아직도 후진국이에요.
이래서 선진국과 후진국과 차이점이 이렇게 크답니다. 우리나라 갑자기 좋아졌잖아요. 좋아지면 뭐합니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소리. 명언이 있죠? 근데 지금 흩어져서 다 죽고 있어요. 명심들 하세요. 우리나라 국운 숫자로 봤을 때나 화경으로 보일 때나 절대로 이 국운 좋아지지 않습니다. 정말 잘 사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는데 너무 아쉽고 화가 나고 우라통이 터져요. 왜? 누구 때문에? 아시잖아요. 물가는 점점 상승하고 지금 십만 원 갖고도 장 못 봐요. 웬만한 거. 차라리 옛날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어? 이런 시대가 더 좋았죠. 그때는 좋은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나라를 지키는 사람들이 더 많았거든요. 지금 없잖아요. 있으면 나와봐. 있으면 나와봐요. 안타까운 얘기지만 우리나라 국운은 더 심해질 것입니다. 참 그것이 한탄스럽고 애탄스럽고 가슴이 아파요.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다 호불호가 있겠죠? 근데 악플 다는 것들 명심해. 그 업이 반드시 너희들한테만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나라가 이 모양이야. 이 꼴이 되는 거야. 생각들을 잘못하고 욕심만 부리고 사니까. 안타깝네요. 국운이 삼 탄까지 나올지도 몰랐네요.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